여기는 포스코 복합 문화 공간인 파크 일오삼팔이라는 공간이에요. 자, 한번 가보시죠. 고!
홍보관 안내를 맡은 철강 해설사 남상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철강 해설사님의 curating을 따라 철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네, 안쪽으로 쭉 들어오십시오. 이곳에서는 철의 아름다움을 벽면과 바닥면을 통해 경험하실 수 있는 몰입형 영상관입니다.
사면으로 펼쳐지는 영상이 마치 세상을 끌어당기듯 압도적인 몰입감을 전해줍니다.
네, 이곳은 철의 시작 이보시면 영상관이었고요.
철광석이 철로 변하고 재활용되어 자연으로 돌아가는 철의 무한 순환, 이 모든 과정을 시각적으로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어, 서 계신 자리에서 한번 걸어보시겠어요? 네, 걸어보시고 바닥면을 보시면 여러분이 가시는 걸음걸음마다 꽃이 피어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곳은 제철소 현장을 체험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포스코의 상징, 제철소 현장도 직접 만날 수 있었습니다. 철의 원료를 손으로 만지며 생생한 제철 체험이 가능했습니다. 영상과 실감형 구현을 통해 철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수소차, 전기차를 움직이는 포스코의 철, 로봇 암과 함께 어우러진 영상 퍼포먼스는 역동적이고 미래지향적이었습니다. 우리 일상 속에서 다양하게 활용되는 철 제품들도 직접 만날 수 있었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공간을 그대로 재현을 하고 있습니다. 작품을 포스코 철에 프린트를 해서 스피커로 만든 네, 제품입니다.
철의 본질적인 특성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작품 스타.
경이롭고 숭고한 빛의 이미지로 표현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이 작품은 철이 녹는 온도인 천오백삼십팔 도에서 붉게 타오르며 끓는 순간을 형상화한 조형물입니다.
이 보시면은 천오백삼십팔 개의 도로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무려 일 점 칠 톤 공중에 매달려 있어서 일 점 팔 톤의 하중을 견디고 있는 작품입니다.
찬란한 빛과 다중적인 형태가 어우러진 이 작품은 철의 숭고함과 자연의 아름다움을 동시에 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컨텐츠가 전체적으로 철의 여정입니다. 해설사와 함께 전체적으로 여행을 하면서 쭉 둘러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광양 모든 분들께 더욱 사랑받는 파크 일오삼팔 광양 홍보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한번 찾아와 주시고 아이들과 오셔서 철에 대해서 그리고 광양제철소에 대해서 어, 함께 느껴보시고 조금이나마 생각하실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포스코의 철이 만드는 빛의 기운이 여러분의 일상과 함께하기를 기원하면서 이상으로 네, 관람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주 만족스러우셨나 봐요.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laughs>